이분은 지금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시더래요. 그게 이 병이 참 여러 가지인데 저 목 그 성대 밑에 저 뒤에가 뭐가 있는데 제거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수술을 하다 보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고 또 말씀도 전혀 할 수도 없고 까딱하면 이 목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식도를 열이 넣을 수도 있다. 집에서 있으면서 이제 치료하는 도중에 그 뒤에 머리가 아프고 기운이 없고 너무 탈진이 되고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대장 림프종이라고, 그게 암이라고 하던데요. 림프종이라고 나 듣는 데서는 그렇게 말을 했지만 림프를 타고 돌아다니는 혈액암이 있답니다. 병원에 있을 때부터 그 밀순녹즙을 그것이 항암, 항생, 항균제라고 그렇게 책으로 보고 많이 듣고, 그래 사람이 일단 한번 실천이나 해보고 아니면 말고 할 수 있으면 해보자 해서 밀순녹즙을 먹기 시작했고요. 밀순녹즙만 먹어서도 너무 강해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주말농장 5일 텃밭 5평짜리를 2개를 동사무소에서 빌려주거든요. 땅에 앉아서 쑥도 캐고 민들레도 캐고 질갱이도 캐고 솔잎도 따고, 그래갖고 좌우지간에 내가 먹을 수 있는 것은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는 날마다 일 삼아서 채취를 하고 피곤하면 쉬고 그거 갖고 와서 그놈 짜고 그걸로 계속 먹고요. 제가 그때 생각을 한 것이 무엇을 했냐면, 암이 싫어하는 건 먹고 암이 좋아하는 건 안 먹자, 그 생각이었어요. 그러면은 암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고 하고 책을 보면요, 별것이 다 나와요. 뭐 커피부터 뭐 기름기, 뭐 고기 등게, 소고기, 특히 소고기 음식들 전혀 못 먹게 하고, 또 암이 좋아하는 건 뭐냐 하면 이 녹즙, 미나리, 돌미나리, 뭐 신선초, 케일, 비트, 수만 가지 녹즙 그렇게 해서 그놈에다가 밀순 녹즙은 이게 보시다시피 쫙 내가 집에서 선생님한테 배워갖고 길렀어요, 그때부터. 그리고 계속 3개월, 6개월 먹으면서 제가 의문이 생겼어요. 뭐가 몇 달 못 산다고 그랬는데 얼마나 전이가 됐나 궁금한 거예요. 3개월, 3개월 두 번 가면인데 많이 번성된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 있어요. 넓어지는 것은 나쁜디 가만히 있는 것은 야가 뭔가가 있을 거다 하고 그 먹던 그대로 계속 먹었어요. 그리고 또 3개월 만에 갔어요. 그래서 6개월, 9개월째 가니까 그 자리가 새카만 게 화면상으로 약간 옅어졌어요. 한 번은 이제 가니까는 이제 엑스레이가 밑에 검사하는, 초음파 검사하는 선생님이 따로 있잖아요. 그분이 날들어 쳐다보더만, 아주머니 많이 좋아졌는데 안 와도 되겠네요. 그래도 6개월에 또 가고 그 다음에는 1년 후에 오라 그래요. 1년 후에 또 갔더니 아주머니는 절대로 이 병으로는 사망을 안 하니까 오지 마쇼. 완치. 절대 오지 마쇼. 그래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갖고 그 다음에 또 가니까 왜 또 왔어요? 절대 오지 마쇼 하고 그 뒤로는 안 갔습니다.